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일본 호주 축구와 관련하여서 일본팀은 사우디에 패배를 하면서 2위와 승점 6점 차이가 나는 중입니다. 호주팀은 조에서 1위를 달리고 있는 중으로 일본팀은 사우디 원정에서도 패배를 하면서 최종 예선 초반 출발이 너무 좋지 않은 곳으로 접전의 경기 내용을 가져가긴 하였지만 실책 한 번으로 사우디에 패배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승점 9점으로 치고 나가는 호주와 사우디와 승점 차이가 벌어졌으며 그렇기 때문에 홈에서 열리는 이 경기에 모든 걸 걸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카마다와 미나미노 선수 등에 있어서 공격 능력이 좋은 이선의 자원들이 적극적인 공격 시도로 나설 것을 예상해 볼 수 있고 오사코와 후루하시가 상대방의 수비를 두들길 것도 함께 예상해 봅니다. 다음으로 호주팀은 오만전도 승리를 하면서 조에서 1위를 지키고 있는 곳으로 두 차례 3득점 경기를 하면서 7득점 1실점의 안정적인 득실을 기록 중입니다. 일본 호주에 있어서 흐루스티치와 로기치 어빈 선수 등 볼 소유의 강점이 있는 중원의 자원들이 늘 경기의 주도권을 쥐고 있기도 하고 보일의 측면의 돌파도 인상적인 곳입니다. 셰인스버리와 베이치 등이 나서는 수비 라인은 매우 터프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팀이 승리를 위해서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 같기는 한데 호주팀은 일본의 원정에서 무승부도 나쁘지 않은 결과입니다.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리고 지키는 경기로 승점 1점 이상을 노릴 것을 예상해 봅니다. 이 두 팀에 있어서 제가 생각을 하였을 때 접전을 가져갈 것 같으며 일본팀은 엔도와 하라구치와 사키 등 중원에서 짧은 패스게임을 통하여서 경기를 이끌어갈 선수들이 즐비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후루스티치와 어빈 선수 등이 3선의 라인을 내리고 나설 호주팀의 중원을 쉽게 넘어서기는 어려운 과제이기도 하며 호주팀은 셰인스버리를 중심으로 하여서 일본 최전방의 침투를 막아낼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원정이긴 하지만 승점 1점에 대해서는 기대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일본 호주 이 두 팀에 있어서 2018년 이후에는 상대 전적이 없으며 일본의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면 일본팀은 호주와의 최근의 8번의 승부에서 5승 3무로 강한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팀은 처음에 홈경기였던 오만전에서 패배를 한 기억이 있으며 그리고 이 팀은 최근에 사우디전 패배로 인해서 분위기가 많이 다운이 되어버린 상태입니다. 특히나 축구 최근에 3번의 경기에서 단 한 골로 빈약한 득점력을 노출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호주팀의 강점과 약점인데 이 팀은 첫 원정길이었던 베트남전에서 승리를 포함하고 예선 3전 전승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각종 대회 최근에 11연승의 놀라운 상승 흐름에 있는 곳으로 특히나 호주팀은 최근에 5경기 단 1실점으로 막강한 수비를 뽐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호주에서는 오카야마 소속의 듀크가 클럽 및 대표팀 최근에 2경기 연속골 하이버니언 소속 보이리 클럽 및 대표팀 최근에 5경기 4골로 절정 골감각을 과시 중에 있고, 반면에 일본전에 임하는 호주의 약점은 딱히 없습니다. 일본 호주 이 두 팀에 있어서 승패를 예측을 해보게 되면 호주의 승리를 추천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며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스포츠란 누가 이길지에 대해서 경기가 열리기 전까지는 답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분들의 의견들을 참고를 하신 다음에 답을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일본팀은 최근에 사우디전 패배로 인해서 분위기가 많이 다운이 되어져 버린 상태로, 그리고 호주는 각종 대회 최근에는 11연승 중인 곳입니다. 또한 호주는 예선 3번의 경기에서 전승을 기록 중이기도 합니다. 핸디캡도 호주의 승리를 추천을 하시며 이곳은 예선 3전 전승을 기록 중으로, 그리고 각종 대회 최근에는 11연승 중인 곳입니다. 또한 일본은 최근에 사우디전 패배로 인해서 분위기가 다운이 된 상태로 무승부 이상의 성과를 노릴 수 있는 매치이기도 합니다. 두 팀은 최근에 이번 승부에서 모두 2골을 주고받았으며, 그리고 일본은 최근 3경기 연속 상대팀과 한 골만을 주고받았습니다. 또한 호주는 최근에 5경기 단 1실점만 허용을 한 곳으로 3골 이상이 나오기는 어려운 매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이 호주와 2022 월드컵 카타르 아시아 지역 예선을 치르는 경기로 일본팀은 최근에 흐름이 좋았습니다. 무실점 행진이 이어지게 되면서 확실하게 흐름을 가져갔으며 리빌딩 과정에서 불완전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중으로 특히나 강팀들을 상대로 고전을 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래도 최근에 수비가 단단한 흐름을 가져갔고 기본적으로 단단한 수비 조직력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득점이 제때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호주는 최근에 기세가 좋은 곳으로 아시아 지역에서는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기존의 아시아 선수들과는 다르게 확실한 피지컬과 좋은 경기력을 자랑을 하고 있는 곳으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흐름을 가져가며 기본적으로 전력이 강하기 때문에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일본 호주 축구 잘 알아보신 후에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